어드레스를 취하고 테이크백, 백스윙 연습을 하실 때는 연습을 하시고 기준을 잡으셔도 상관없지만 막상 어드레스에 들어가고 우리가 타겟을 확인하는 순간 오로지 타겟에만 집중해서 스윙을 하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안녕하세요. 배움을 드리는 배우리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백스윙 궤도, 즉 백스윙이 올라갈 때 어떤 길로 올라가야 되는지 고민을 하시는 골퍼분들이 많아서 간단한 도구를 통해서 연습하실 수 있는, 기준점을 잡으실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좀 시켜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연습을 하실 때 준비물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alignment stick 하나만 있으시면 됩니다. 이 alignment stick을 같이 잡고 지금 아래에 보시면 제가 타겟 라인과 같은 방향, 즉 목표 방향에 아래 보이시는 노란 바를 하나 뒀는데요. 이 바가 기준점이 되시는 겁니다. 이 바가 공과 평행한 라인, 공이 이 바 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런 형태인 거죠. 공과 평행한 라인으로 라인이 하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alignment stick을 골프채와 같이 잡아주시고요. 같이 잡으신 다음에 이 공에 어드레스를 취해 주시는 겁니다. 그 상태에서 백스윙을 이렇게 테이크백을 지나서 일 번 라인이 지나고 백스윙이 올라갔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그립의 끝, 즉 alignment stick이 가리키는 방향이 이 아래 노란 라인과 같은 선상에 있어주는 것이 올바른 백스윙 길입니다. 다시 한번 올려볼 텐데요. alignment stick과 같이 잡으시고 테이크백을 지나서 백스윙 top에 올라가셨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그립의 끝이 노란 바와 우리 공이 있는 라인과 같은 라인 선상을 바라봐 줄 때 일반적으로는 올바른 백스윙 궤도라고 설명을 합니다. 제가 이 연습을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요, 초보자분들 혹은 스윙 궤도에 대한 감이 없으신 골퍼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기준점을 잡기가 명확하시기 때문에 이 방법을 소개시켜 드리는 건데요. 이 방법은 연습 스윙 때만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막상 공을 치실 때 이 부분을 연습하시려고 하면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저희가 가져오기 어려운데요. 그래서 평상시에 연습을 하실 때 궤도에 대한, 백스윙 궤도에 대한 고민이 있는 골퍼분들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 연습을 충분히 해주시고 칠 때는 자유롭게 리듬을 타서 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연습을 알려드리면 꼭 치실 때 이렇게 하려고 하시는 골퍼분들이 많으신데요. 오히려 그 부분은 더 독이 된다는 점 강조해서 말씀드리면서 이런 느낌으로 제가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립 끝이 아까 있었던 선상과 일치되는 듯한 느낌으로 들어주시는 거죠. 이렇게 연습 스윙을 한번 해보신 다음에 원하는 타겟을 바라보고 타겟을 향해서 스윙해 주시는 겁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꼭 연습 스윙 때 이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요. 치실 때는 하시지 않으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드레스를 취하고 테이크백, 백스윙 연습을 하실 때는 연습을 하시고 기준을 잡으셔도 상관없지만 막상 어드레스에 들어가고 우리가 타겟을 확인하는 순간 오로지 타겟에만 집중해서 스윙을 하셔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배우리 프로였습니다.